자, 촬영 갑시다.
Not enough minerals.
아, 저는 마트 갈 때 절대 씻지 않습니다. 씻거나 준비한다고 늦는 게 아니라 일단은 마트 갈 때 되면 갑자기 배가 아파와요.
Not enough minerals.
그럼 일단 화장실 가서 똥을 한 마리 싸죠. 그 다음에 담배를 한 대 핍니다. 그리고 밖에 나옵니다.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마트 가는 걸 잠깐 까먹어요. 그리고 이제 렌타디를 한 판 합니다. 또 시간이 한 15분 지나겠죠. 그러면 이제 다리가 열받아서 옵니다. 언제 갈 거냐고. 아, 그러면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자 이러면 1시간입니다. 예. 딱히 씻고 간다거나 꾸미고 가는 게 아니라 저는 미용실 갈 때 어디 갈 때 잘 안 씻습니다. 진짜 진짜 약속 자리 이런 거 아니면 웬만하면 잘 안 씻고 나가거든요. 어차피 그 사람들 내가 한 번 보고 볼 사람들도 아니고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아니 근데 저는 그거를 다리 시려를 배려하기 때문입니다. 마트를 갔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와요. 혼자 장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보단 차라리 집에서 빨리 싸고 가는 게 낫다는 그런 저의 생각이죠. 이게 다 배려에서 나오는 거죠. 이런 게. 이런 게 또 진정한 남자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여자가 혼자 또 장 보고 있으면 얼마나 또 그거 합니까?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예. 솔직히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저 같은 남자 없습니다. 예. 아니 마트에서 여자친구 혼자 장 볼까봐 미리 집에서 똥 싸고 가주는 이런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진정한 배려남 아닙니까, 형님들? 이런 남자 없죠. 2016년에 이런 남자 진짜 없습니다, 형님들. 송중기급 착한 남자 진짜. 아, 장 잘 보고 왔습니다, 오늘. 이 정도 배려심이면 진짜 거의 송중기급 착한 남자죠. 야, 정찰도 안 하고 그래 가니까 털리는 거 아니여, 얘들아.
정찰은 빨무, 어? 정찰은 스타크래프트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어? BJ 로카님께서 몇 번을 얘기를 했거늘 아직까지 정찰 안 가시는 분들이 있네. 이거 골 때리네. 오늘은 2시 되면 다 끕니다, 형님들. 추가 연장 방송 뭐 이런 거 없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드론 잘 가고. 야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응, 넌 끝났어. 바이 자이지 엔 하. 잘 가요. 사업되면 저 또 한번 가야겠는데.
Upgrade complete.
제가 셋이도 밀게요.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나만 믿어. 나 로카 형이야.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나만 믿어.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바이자이지엔 그대로 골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바이자이지엔. 나 로카 형이야. 싱겁노. 여허, 게임 다 만들어놨더니 싱겁다고 해주신 센스 오져버리시는구만. 좋구요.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나는 그러면 지금부터 레이스를 가도록 하겠네.
Where does it hurt?
Add-on complete.
이런 게임을 유튜브에 올리라고요, 형님? 너무 이거 너무 one side 아닙니까, 형님? 뭐 게임 내용이 없잖아요.
Where does it hurt?
하래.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자, 이제 난 레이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게임을 끝내지 않겠어. 너희들이 알아서 끝내시오. 끝낼 거면.
Did someone page me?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아, 그렇습니까?
Did someone page me?
근데 너무 그거 one side 한 거 아니에요, 이거? 마린한 찌르기 한 번, marine medic 러시 한 번, 타와씨는 그냥 농락. <laughs> 일단 올리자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올려봅시다, 그러면. 이런 게임도 유튜브에서 먹히는가? 뭐 밑자야 본전이니까 뭐.
Are under attack.
아, 지기라, 이거 다 지기라. 니 해라, 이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난 레이스 할 거니까.
Research complete. Add-on complete.
타와씨가 잘하나 봐요. 안 나가시는 거 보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71! 어마어마하신 분이네. 이거 이러다가 또 3대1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상대편에게 유튜브를 제공하는 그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허허, 이거 상대편한테 유튜브, 저 유튜브 아니야, 이거? 우리 팀이 지면서 상대편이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버리는 괴이한 현상이 또 발생한 거 아니야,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큰일 났다, 이거. 제가 볼 때 위기입니다, 이거 지금. 히드라, 와, 내 마린이 다 죽었어. 어떡해, 이거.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하하, 이거 위기네. 영러시 오면 나 이거 막기 힘들겠는데, 이거? 아! 우리 프로토스 형님께서
Not enough minerals.
저렇게 해주시는구나. 대단하시네. Good. 아, 또 타하시 형님이 역시나 전적이 좋으니까 이런 초보 녀석들 내가 3대1로 이겨 죽어서 좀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신 것 같은데요.
여신님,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만 drop 대비를 좋아 보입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막기 싫으면 막지 말고. 진짜 나는 최대한 겸손하게 얘기했다. 그쪽으로 drop 갈 거야. 히드라가 많아갖고 이레디 걸린 건 녹아볼 것 같은데. 와, 봐. drop 간다 그랬잖아.
Research complete.
와, 그래도 또 센스 있게 또 3cm로 또 갔네, drop을. 폭탄 drop 말고. 스캔 있어요. 막으시면 됩니다. 샤샤. drop 대비 하라 그랬지? 6개인가?
Nuclear launch detected.
Wraith고 나발이고 하기 전에 <laughs> nuclear로 끝날 것 같은데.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이 뭐 제가 뭐 이 뭐야 이 뭐야 이거. 싱겁다고 하시더니 nuclear 싸뿌네.
Launch detected.
내 뭐 못하겠는데. 아하, 난리 났네 이거.
Upgrade complete.
이거 이번 게임 주인공에서 갑자기 조연으로 밀려나고 있는데 지금.
Launch detected.
이 게임 원래 내가 주인공이었는데 갑자기 조연 배우로 밀려나고 있는 중. 좀 안 좋은데 이거. 내가 빨리 가서 머리 날려야겠다. 그래야 내가 주인공을 계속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머리 날리면 내가 주인공이거든.
Insufficient Vespene gas.
3명 다 마트에 보낸 거니까. 예, 이거 지금 내 이 Wraith로 아무것도 못하면 진짜 내 이거 조연으로 밀려난다. Wraith 한 부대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막히면 나가겠다. 뛰라, 뛰라. 모르겠다. 씨, 뛰라. 한 부대 나온다. 나온다. 좀만 기다려주이소. 좀만 기다려주이소. 저거 형님 잘하시잖아요. 아직 견제 한 번도 안 받았고. 71% 형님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나가지 말아주세요. 제가 주인공이 돼야 되니까. 제발. 이래도 개발하고 아까 뭐 싸베 말씀하셨으니까요. 혹시나 모르는 빵러시를 대비를 해서 입구에다 command를 오지게 박아버리겠습니다. 오케이, cloaking 안 보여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호! 이러면 내가 다 했다. <laughs> 빵러시 예상 적중.
Base is under attack.
이러면 내가 주인공이지. 오늘의 주인공은 11시 보라색 테란.
Nuclear launch detected.
빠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laughs> 어서 오시게. 오실 줄 알았다네. 아하, Nuclear.
Launch detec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어예, 내가 주인공이다. 수고요. <coughs>